大家好，我们是 스텔라. 저희가 떨려요라는 곡으로 한국에서 컴백을 해서 활동하고 있고요. 중국에서도 활동을 할 계획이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저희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.
어떻게 하면은 더 섹시해 보일 수 있을지 표정 연습도 열심히 하고 이제 안무도 저희가 되게 이번 곡에서는 되게 파워풀하고 좀 역동적이었기 때문에 연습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내 맘이 미끄러져가 머리가 어지러워요.
포인트는 힙이거든요. 그래서 힙을 얼마나 잘 이렇게 웨이브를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섹시함이 더 강조될 수가 있습니다.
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저희가 행사 중이었는데 이제 무대가 미끄러웠어요. 근데 전율양이 갑자기 <laughs> 대자로 누운 기억이 있어요.
바닥이 너무 미끄러웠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팬들이 이렇게 하고 계셨어요. 그래서 제가 너무 들뜬 거예요. 그래서 막 점프해서 가다가 팍 미끄러져가지고 <laughs> 넘어졌는데 거기서 이제 한 1초 동안 생각을 했죠. 일어날까 아니면 그냥 가만히 있을까.
창피함 때문에.
우와, 너무 감동이에요.
와, 진짜.
되게 디테일한.
와, 근데 진짜 디테일하게 잘 그리신 게 유리양의 눈썹이 되게 진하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유리양의 눈썹까지.
유난히 눈썹이.
다영 언니의 사진 각도.
네, 맞아요. 제가 항상 샀을 때 이렇게 찍는데 그리고 너무 예쁘세요.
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
네, 와, 진짜.
둘이서는 큐어바디 워크라는 요가와 발레, 필라테스가 섞인 그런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자리에서 복근 운동이나 이런 코어 강화 운동이기 때문에 뭔가 뱃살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이 되게 좋습니다.
애교하면
애교하면 효은 언니죠.
제가 요즘 계속 밀고 있는 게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좀 되게 힘도 더 빠지고 하다가 약간 목소리 변화 주면서 하니까 약간 듣는 사람들도 뭔가 이거보다는 좀 더 귀엽게 들었을 때 좀 낫지 않을까 해서 멤버들한테 많이 밀고 있거든요.
맞아. 맞아요.
예능 있잖아요.
무한도전. 골수 팬이거든요. 진짜로 1회 때 황소와 이렇게 줄다리기 때부터 제가 한 회를 세네 번씩 볼 정도로 그렇게 팬이고요. 달력을 이제 해마다 사고 이제 피규어도 살 예정입니다. 다영 언니 같은 경우는 러브미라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서 러브미라고 불릴 때도 있었고, 저랑 효은 양은 그린티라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요.
아, 뭐야? 아, 맞아요.
그래서 저는 그린 티, 합쳐서 그린 티.
맞아요. 티. <laughs> 그린과 티.
얘는 아몬드 봉봉
아몬드 봉봉.
봉봉을 좋아해서.
좋아해서 전봉.
<laughs>
친목을 이제 고기로 다져요.
네.
<laughs> 고기에 이제
<laughs>
고기와
거기.
사이다로
사이다.
네.
그리고 평소에는 진짜 다들 그 무대에서의 모습이랑 되게 달라요.
같이 스티커 사진도 막 찍고 중고생들이 하는 그런 데이트를 즐기는 것 같아요.
네. 저희 스텔라가 오늘 이런 자리를 통해서 인터뷰를 해봤는데 저희에 대해서 조금 아셨을지 모르겠어요. 앞으로 저희가 중국에서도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저희 스텔라 항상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. 지금까지 스텔라였습니다. 안녕.